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민족 대명절 추석이 왔습니다.
특별히 긴 연휴를 웃음으로 채워줄 코미디티비의 특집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게 뭐죠? 너무 궁금하다.
추석하면 또 음식이잖아요. 또 맛집 사장님의 인생 맛집을 따라가는 맛집의 맛집.
어디로 튈지 몰라 추석에도 코미디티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연휴도 어틸라와 함께
건강하고 한가위 보내세요.
풍성한
코미디 티비.
저희가 그 맛집 사장님이 추천한 맛집을 또 다시 찾아오거든요.
네, 인천에
인천에 인천에 닭 한 마리 집 사장님이 매년 너무 맛있게 찾아서
맞아요.
십오 년째.
먹는다고 그래서 여기를 추천을 해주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저희가 먹는 모습도 좀 찍고.
인원이 많으세요?
저희 촬영팀이 조금 있긴 한데.
네.
알겠습니다.
오, 예, 괜찮아요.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십시오.
다행이다. 느낌이 좋았어.
전골 때문에 오신다고 하셨으니까 갈비 전골 일단 가고 그럼 무침이랑 또 수육 한번 가줘야지.
수육도. 네, 사 인분, 사 인분, 사 인분 시키고 싶은데. <laughs>
<laughs> 사사사. 특별히 염소고기 식당을 하시게 된 계기나.
저희 아버지 친구분께서 요리사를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께서 나중에 염소 요리가 굉장히 인기가 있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삼십 년 전에 시작을 했습니다.
아. 와. 저희 주문을 할 건데.
예.
쯔양.
갈비전골 사 인분이랑 수육 사 인분이랑 무침 사 인분.
예. 다, 다 드실 수 있으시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와, 이게 뭐지?
나 여기 요거 어차피 간이 좀 된 거니까 요대로 한번 먹어봐야겠다.
네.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이것부터, 고기부터 한번.
우와, 여기 되게 신기해 맛. 와.
어때요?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진짜요?
응.
처음?
응. 맛있어.
음.
아니 이거. 야, 어떡해?
어, 잠깐만.
음.
와, 어쩜 좋지?
염소 무침 중에서는 내가 볼 때는 top class야. 진짜 맛있어.
top tier예요?
왜냐면 저 염소 고기를 많이 전 먹어봤거든요. 잡내가 전혀 안 나고 식감도 너무 좋고 이 고기 상태가 너무 좋아. 담백해. 엄청.
또 엄청 고소하네. 심지어 냄새가 안 나는 거가 아니라 그냥 냄새가 더 좋아요.
야, 내년 몸보신은 지금 하네.
감사합니다.
와, 잠깐만.
음. 이거 소스를 푹 찍어서.
어, 이거 근데 이거 소스가 대박이야. 이거 이거 푹 찍어 먹어야 돼.
소스가 소스가 진짜 너무 고소해요. 음.
와.
음.
이렇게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어요.
먹었어? 나 이거 처음 먹었어?
이렇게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어요.
나 이거 처음.
<laughs>
아니, 아니 진짜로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어.
너 뭐야? 나 이거 순간적으로 서프라이즈 보는 느낌.
아,
너, 너, 너 연기 준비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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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진짜 먹어봤잖아요.
이천이십칠 년에 연기 준비해? <laughs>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네. 와, 깜짝 놀랐다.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어.
얘가 얘가 어디 부위라고요?
그게 이제 다리살 부위입니다.
다리살이에요?
아,
사장님 여기에다가 식초를 좀 넣어도 되나요?
어, 그렇게 드시는 분도 계십니다.
소스에다가?
여기 식초 넣, 난
어,
예,
먹거든? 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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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식초
예.
식초 넣어 먹거든?
넣고
응, 응, 괜찮다고요?
어, 어, 우리 복집에 가면 복 맑은 탕에 식초 뿌려서 먹잖아.
비교해봐. 그치, 그치.
그 감칠맛이 쫙 올라오거든?
감칠맛이 올라오죠. 압축되면서.
음,
음, 여기다 식초를 넣어.
이게 왜냐면 또 달라. 고소고소하니까 초장 베이스 좋아하는 사람도 고추장 베이스 좋아할 수 있는데 이게 조금 더 나는 친숙해.
아,
음!
그 사람이 참 간사한 게 어쨌든 어떻게든 막 그 비린맛 찾아보려고 막 먹는데 안
어,
나도 그래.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어.
전혀 안 나요.
나도 지금 코로 몇 번을 숨 쉬는지 모르겠는데 안 나.
아, 신기하다.
너무 맛. 와, 너무 맛있어.
와.
너무 맛있는데?
아, 어찔러 하면서 그냥 흔하게 맛있는 맛이 아니라 처음 먹어보는 맛있는
뭐
음, 많아.
맛을 너무 많이 느껴서.
내가 아는 음식에서 내가 모르는 맛이 나면 너무 좋잖아.
이게 그거래요. 이 인간이 새로운 거 접할 때 나오는 그런 그 몸에 그 좋은 게 너무 많대요.
맞아. 그러니까 도파민 비슷한 거지만, 어.
예, 예, 예. 새로운 걸 접하거나 새로운 사실을 알거나 뭔가 그럴 때. 아, 지금 뇌가 이렇게 잘 돌아갈 때가 없어요.
나단 이거 완전 정확. 아, 야, 눈 초롱초롱해진 거 봐.
와.
야, 졸음이 일도 없어.
음.
닭, 닭고기도 그렇고.
음.
좀 동글동글하게 생긴 부분이 목 부위고요. 길쭉하게 생긴 게 배바지입니다.
음. 아.
아, 그래.
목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먹어.
목을 먹어볼게요. 헉, 잘 먹겠습니다.
우와. <laughs>
그냥 먹어봐야지. 아무것도 안 주고.
우와. <laughs>
와.
소 수육에다가 씹을 때 맛있는 양고기 향이 딱 올라와.
음.
기름기도 많이 없어서 막 몇 개 먹으면 좀 약간 물리기도 하고 기름기가 돌 텐데 그렇지도 않아.
음.
엄청 담백해.
배, 배바지도, 배바지도. 음.
이게
어, 야, 이거 이게 배바지인데
너무 맛있다. 쟤는 조금 담백하고 기름짐이 없고 약간 쫄깃했다면 얘는 그냥 입에서 녹는.
맞아, 와.
음.
약간 족발이랑 그 돼지고기랑 소머리국밥 있는 소머리국밥이랑 그리고 양고기 향까지 나요.
그치? 다, 다 섞은 것 같아.
다 넣은 거, 그치?
음.
어.
그냥 입에서 녹는데?
어쩜 좋아? 좀 많이 놀랬어.
마치 족발 앞다리살처럼 부들부들한데 너무 부드럽게 풀리지도 않고 쫀득함도 있어.
음.
엄청 좋은 육향이 딱 나.
오!
갈비전골 나왔습니다.
어, 아니, 아니.
네.
예, 딱 오 분만 끓여서 드시면 됩니다.
네.
네.
와.
그 암염소 육수입니다.
아, 와.
예, 고기의 육수 맛이 잘 배면은 어떤 고기든 다 맛있습니다.
음.
오.
암흑염소가 맛있어요.
그렇죠. 이제 국내산 염소라고 해도 순염소나 이런 것들은 냄새가 많이 나고 좀 퍽, 퍽퍽한데 암염소는 고기 육질이 훨씬 부드럽고 좋죠.
맞아, 맞아. 이 염소고기에서 다양한 고기들의 맛이 좀 복합적으로 나더라고요. 잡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잡내를 잡는 게 기술이죠. 예.
어.
<laughs> 잡내 잡는 방법은 고기 부위마다 삶는 시간이 따로 다 다릅니다.
네네. 아.
아. 다리 다르고 갈비 다르고 목 다르고 시간 조절을 잘 하시면 됩니다.
아까 수육 같은 경우에는 그럼 어떤 식으로 삶으시는 거예요?
큰 가마솥이 따로 있는데 한 세 시간 반 이상
네.
네 시간.
예, 은은한 물에 삶으셔야 됩니다.
은은하게요.
예, 예. 그 염소 뼈를 넣은 육수에 삶는데요. 그 뼈 육수가 고기 조금씩 배죠, 거기서.
아.
그 은은하게 삶으면.
그러면 아까 그 부추 삶으신 것도 그럼 그 국물에다가 삶으신
맞습니다.
아. 간이 쪽쪽 들어가더라고.
어쩐지 맛있더라. 진짜
예.
거예요?
<laughs>
촉촉하게.
어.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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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보를 영접하자.
어, 저 이거 혹시 썩기 전에 국물 한 입만 맛봐도 되나요?
그러세요.
진짜 그 엑기스 같아. 그 손 고깃집 터질 때 그 맛 있잖아.
아, 아, 진짜 우린 맛이다. 깊게 우린 뼈 맛.
나 정말
근데 이렇게 맛집 사장님들을 보면 우리는 막 어마어마한 거 막 비비디 바비디 부 해가지고 뭔가 싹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순수하게 이렇게
맞아. 만드실 때 그냥 편법 없이 그냥 시간과 정성.
맞아, 그거 그거 다 들어가요.
근데 간 너무 좋은데요?
간이 근데 저는
간 딱인데?
수육이랑 모든 고기들을 삶기도 하고 막 그러니까 그 맛들이 국물에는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저는 갈비는 무조건 손으로. 아,
추천드려요.
응? 아우.
와.
부드러워? 쏙 빠진다니까.
뭐?
부드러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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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누나 근데 그 겉으로 봤을 때는 입이 진짜 나보다 작은데
음.
이게 안에 이게 이렇게 내가 봤을 때는 여기 목 뒤까지
평수가 넓겠다. 음.
음. 아니, 있어, 블랙홀.
있는 느낌. 아, 진짜, 아니, 진짜로.
있어, 있어.
다 너무 잘 먹는다.
끝내준다.
우리 이렇게 보면
그냥 쏙 빠진다니까. <laughs> 와, 미친 부드러운다, 진짜.
와!
왜 왜?
일 등.
와.
쏙 빠진다니까.
아니, 이거 그냥 양고기 먹는 것 같아요. 양갈비 먹는 것 같아요, 이거.
아예 이거 염소갈비는 그 양, 양의 냄새가 살짝 나. 그리고 살짝 여기 근막 있는 데가 쫄깃한 게 너무 맛있어.
식감 자체가 달라요. 왜냐면은 고기 결이 느껴지는 그런 식감보다는 진짜 녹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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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
식감이에요.
음, 음.
음.
육고기로 매운탕 맛을 냈어.
아, 와, 국물 너무 깔끔해.
와, 너 미쳤어.
아까 우리가 먹었던 무침에 먹었던 그 소스 맛이랑 또 완전 이 완전 반대쪽에 있는 맛. 소스 없이 먹었을 때는 되게 깊게 느껴졌거든? 국물 맛이.
맞아요. 고기 합충 때.
근데 이게 양념이랑 섞여지면서 되게 약간 가벼워. 얼큰한데 우리 매운탕 먹으면은 그 깔끔한 얼큰함 있지.
야, 맛있는 민물 매운탕 기가 막히게 먹는 거야.
어, 내가 그 말을 해서 너무 맛있게 잘하는 민물 매운탕집.
음.
음.
바다 매운탕 맛이 아니고 민물 매운탕 맛 좀.
아, 정확했어.
야,
나 무슨 벤치프레스 한 것 같아.
오, 아, 아 이거 지금 바로 운동해야 되는데.
근육이 터질 것 같아. 저절로 나와.
아, 나는 못 참을 것 같아. 어, 얘기들 하고 있어.
스쿼트 해.
얘기들 하고 있어.
아, <laughs> 아, 진짜.
어, 나 못 참아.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참냐.
아, 형 진짜 왜 그러는 거예요,
에이,
아,
진짜. 왜 그래?
에이, 이거
왜?
아니 아니야 진짜 열을 빼야 돼.
아,
아, 아 너무 이거 알지?
형 가볍다 몸이. 어, 가볍다 가벼. 아유 가볍다 가벼.
자, 한 발 스쿼트.
어.
오!
어.
오!
야, 잠깐만.
이게 된다니까.
아, 왜 그래, 다들 진짜로.
아, 나 안 돼. 나 안 돼.
아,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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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와.
아.